여백이 많이 남지 않는단 말이야. 그래서 항상 꼭 잘 기억하셔야 되는 건요. 화지의 5%에서 10% 이상을 침범하시면 안 돼요. 그래야 내가 보여주고 싶은 장면을 더 잘 보여줄 수 있겠지? 진짜 최소한이라면 이 정도도 상관이 없거든. 이 안에서만 놓으시고, 두 번째로 주의해야 될 건 이 바닥을 너무 경사지게 잡으면 불안해지거든, 사람이. 안정감을 느끼는 정도의 각이 있어. 그걸 잘 관찰해서 그리셔야 됩니다. 너네가 그래서 느낌을 보고 그걸 체득하는 게 더 훨씬 중요하거든. 선을 연하게 계속 그어보면서 아, 각도가 이 정도가 좋겠다. 면적은 이 정도가 내 그림에 적당하겠다. 그렸는데 좀 넓다. 내리시면 되고요. 좀 너무 좁다 하면 높이시면 됩니다. 그 감각을 되게 잘 봐야 돼. 자, 바닥 설정을 했어. 그럼 내가 소실점을 잡아야겠지. 소실점은 이 바닥, 내가 바닥.